우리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호를 찬양합니다. 이 새벽 미명에도 저들을 일깨워주시고 하나님의 전에 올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사오니 연약한 저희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저희들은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능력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고 버티고 견딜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 손 앞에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삼 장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찬양드립니다. 귀하신 주여 날 붙드사 주께로 더 가까이 저 하늘나라 나 올라가 그 주의 품 안에 늘 안기어 영생의 복 받기 원합니다. 음 올려서 찬양드립니다. 떠날 물건 나 없어도 날마다 주께로 더 가까이 내 죄를 주께 다 고하니 주님의 보혈로 날 씻으사 눈보다 더 희게 하옵소서. 간악한 마귀 날 꾀어도 주 예수 앞으로 더 가까이 이 세상 속한 그 허영심 또 추한 생각을 다 버리니 정결한 마음 내게 늘 주소서. 이 세상 내가 살 동안에 주께로 날마다 더 가까이 저배는 천국 나 들어가 한없는 복락을 다 얻도록 풍성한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일 절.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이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겉으로 볼 때 사도 바울이 탄 배의 일행들은 사도 바울 덕분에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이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사공들이 자기들끼리만 도망하려고 닻을 내리는 체하며 거룻배, 오늘날로 치면 구명정을 바다에 내려놓았을 때에 사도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뱃사공들이 배에 없으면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라고 하여 군인들이 구명정의 끈을 끊어버림으로 결국 배에 탔던 이백칠십육 명의 탑승객들이 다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른 사람들의 생명은 살렸던 사도 바울이 무사히 육지에 올라 원주민들의 도움으로 살게 되었을 때 불에 땔감을 더 넣으려던 사도 바울의 손을 독사가 물고 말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원주민들은 사도 바울은 용서를 받지 못할 죄를 지은 사람인가 보다라며 뱀에게 물려 죽게 된 것을 보니 지은 죄가 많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죽지 않았을 뿐 아니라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을 통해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라는 말씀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증명되었습니다.
뒤이어 이어지는 팔 절에 추장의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아팠는데 사도 바울이 안수하여 낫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놀라운 이적이 있은 뒤에 기적적으로 구원받은 사도 바울은 결국 하나님께서 예고하셨던 대로 로마에 들어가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도 목숨을 걸고 로마에까지 와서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의 말을 믿는 사람도 있었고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으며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인용하였는데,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나 결국 듣지 아니하고 돌아오지 않았던 것처럼 여전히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복음이 선포되어도 들으려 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려 하니 이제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향하게 된 줄을 알게 되었다고 선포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주의 종들을 통해서 복음을 선포하여도 듣지 않으려고 하고 믿지 않으려고 하며 귀한 줄을 모르는 사람들에겐 그 어떤 말씀도 그 어떤 이적과 기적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기회와 은혜를 주셨는데도 그 값어치를 모르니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받은 우리는 귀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 길과 이 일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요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는 길이 아닙니다. 힘들고 외로운 길이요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약속하신 말씀대로 상을 주실 것이요 놀라운 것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견고한 마음과 믿음을 잃지 아니하고 최후 승리를 거두며 변함없는 모습으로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에 의해서 기록된 사도행전은 우리들에 의해서 계속 쓰여져야 합니다. 그렇게 행함의 복음을 계속해서 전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모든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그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목숨을 걸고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였지만 듣지 아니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허다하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실망이 되고 좌절이 되고 낙심이 됐겠습니까? 오늘날은 사도 바울을 각종 서신서를 기록한 뛰어난 인물로 모든 사람들이 존경하고 그 말씀을 연구하고 전하지만 그 말씀을 행하고 그 말씀을 살아야 했던 사도 바울은 너무나 외롭고 너무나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씨앗을 뿌렸을 때에 오늘의 이 놀라운 열매와 결과가 있는 줄로 믿사오니 오늘을 살아가는 저들도 힘들고 외로운 길이지만 전하여도 듣지 않는 그런 강팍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와 열정과 열심을 잃지 아니하고 진심을 다하여 최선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월이 지날수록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깊어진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 동안도 감당할 힘을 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버티고 견디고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살아가며 그 행함을 통하여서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은혜로 날 보듬으시고 사랑으로 품어주셔도 내 마음 한 자락도 지키지 못하는 이 모습 부끄럽습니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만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손 안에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이 거짓 삶을 주께 드리네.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따스한 곁을 내어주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표현 못할 긍휼로 나를 붙드시는 주 이름 바라봅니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매일 마주한 매일 마주한 슬픔을 견뎌나가며 주 예수의 마음을 닮아가네. 두려운 걸음마다 주가 동행하니 주 의지하며 오늘을 걷네. 주의 신실한 소망을 깊이 담으며 주 예수의 풍요를 채워가네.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명예 지켜가며 깊어진 삶을 주께 드리네.